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무한리필 음식점은 서울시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한 백억하누 강남 본점입니다. 백억하누는 이 호선과 신분당선이 만나는 강남역 십일 번 출구에서 도보로 육 분, 강남역 버스 정류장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자, 그럼 함께 들어가 볼까요?
감사합니다.
가격은 성인 일 인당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사천구백 원입니다. 칠 세 이하 유아는 구천 원, 부모 동반 삼십육 개월 이하 아동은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. 여자 화장실은 일 층 입구 쪽에 남자 화장실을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오늘 한우 불고기가 생각난다면 백억하누를 한끼부탁해에서 검색하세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전국 무한리필 및 뷔페 한끼부탁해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 가능합니다.